파라핀계가 되는 게가 되겠거든요. 파라핀계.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육십팔 페이지에 팔십삼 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앞에도 이야기했듯이 문제 풀이를 하지 않는 것은 앞에 내용 설명한 것 갖고도 충분히 풀이를 할 수 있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보니까 그 넘어가는 걸로 생각을 해주면 되겠거든요. 그래서 팔십삼 번으로 넘어가면요. 그래서 산화에틸렌 충전용기에는 질소 또는 탄산가스를 충전하는데 그 내부가스 어, 압력의 기준으로 오른 것은, 그래서 이제 산화에틸렌도 폭발 범위가 넓고, 그다음에 어, 산화폭발, 분해폭발 이런 부분들이 폭발도, 그다음에 중화폭발도 있었죠. 이런 폭발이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충전할 적에 불연성 가스를 충전했던 경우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충전할 때의 그 내부 압력, 온도하고 압력을 부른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네 번째에 있는 사십오 도씨에서 영 점 사 메가파스칼 이상으로 충전했던 경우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안전관리 규정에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 가스설비 과목, 그 다음에 안전관리 과목 여기서도 종종 나왔던 문제가 되겠거든요. 그 다음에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은 팔십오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래서 팔십오 번에 어, 수분이 존재하면 일반 강재를 부식시키는 가스는, 그래서 가스 이제, 어, 성질, 특성 중에서 수분이 있을 때, 수분이 있을 때 부식시키는 그런 성질을 갖는 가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산화탄소, 수소, 황화수소, 질소 했는데 수분이 존재할 적에 강을 부식시키는 가스는 예제에서 세 번째에 있는 황화수소가 되는 경우가 되겠거든요. 그래서 그 밑에 설명에 수분이 존재할 적에 강재를 부식시키는 가스, 즉 염소, 황화수소, 이산화탄소, 포스겐 이런 부분이 되겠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잘 보면은, 어, 염소 독성가스고, 그 다음에 황화수소 독성가스고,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는 어, 비독성이 되는 게 되겠죠. 그 다음에 포스겐 독성가스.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제외한 세 가지 염소, 황화수소, 포스겐은 뭡니까? 독성가스에 해당이 되겠고, 나중에 안전관리를 공부할 적에 독성가스는 누설이 있을 적에 그 피해가 입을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저장을 했는데 취급할 적에 또 그러니까 그 규정이 좀 까다롭게 적용되는 게 되겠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가스들이 누설됐을 적에 또 이제 물, 물을 이용을 해서 제독을 하는 그 경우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적에 이런 세 가지 독성가스는 또 그러니까 물하고 접촉되면은 부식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또 그러니까 제독할 적에 물을 사용하지 못하게끔 되어 있는 그런 규정되어 있는 게 되겠거든요. 그래서 요, 어, 가스 설비 과목에서 공부했던 내용을 안전관리 과목하고 연관을 시켜서 연결을 시켜서 생각해보면 또 뭡니까 여러 가지가 또 그 쉽게 또 이해가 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게 되겠거든요.
그 다음에 또 팔십육 번하고 팔십칠 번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팔십팔 번을 보면은요. 팔십팔 번의 인화점이 마이너스 삼십 도씨로 전구 표면이나 증기 파이프에 닿기만 해도 발화하는 것은 어느 것인가? 그러니까 인화점이 마이너스 삼십 도씨. 그래서 인화점이라는 것은, 어, 점화원에 의해서 불이 붙는 최저 온도를 의미하는 게 되겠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십 도씨 정도 되는 온도에서도 그 점화원이 있으니까 불이 붙는 그런 물질을 물은 그게가 되겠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이, 어, 일 번에 씨에스투가 뭐니까 그 이황화탄소, 그 다음에 이 번에 씨투 에이치투가 아세틸렌, 그 다음에 세 번째 씨투 에이치포가 에틸렌, 그 다음에 세 번째 씨쓰리 에이치 에잇이 뭐니까 프로판이 되는 그게가 되겠거든요. 그래서 문제에서 설명해 준 부분이 뭡니까? 두 번째, 첫 번째에 있는 이황화탄소가 되는 그게가 되겠거든요. 그래서 이 이황화탄소는 일이오 사서이에서 일 점 이오에서 사십사 퍼센트의 폭발 범위를 가졌던 그게가 되겠죠. 그래서 폭발 범위가 아주 낮은 그 경우가 되겠고, 또 인화점이 마이너스 사십 도씨고, 그 다음에 발화점이 백 도씨 정도 되는 그게가 되겠거든요. 그래서 발화점이라는 것은 점화원이 없는 상태에서도 그, 어, 열에 의해서, 온도에 의해서 그냥 스스로 불이 붙는 그런 그게가 되겠거든요. 그래서 문제에서 설명한 전구 표면, 즉 전구 표면은 백열전구 같은 경우 오랜 시간 그 켜놓으면은 표면이 굉장히 그러니까, 어, 뜨겁고 열이 많이 나는 경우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접촉이 되어도 그냥 불이 붙는다는 경우가 되겠거든요. 그래서 이황화탄소 이런 특성이 있다는 것으로 해주면 되겠거든요. 다음에 구십 번으로 넘어가면은요. 그래서 구십 번에 다음 중 분해에 의한 폭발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즉 분해 폭발을 일으키는 물질이 아닌 것. 그래서 시안화수소, 아세틸렌, 히드라진, 산화에틸렌 했는데, 분해 폭발을 일으키지 않는 것은 첫 번째에 있는 시안화수소가 되는 게 되겠죠. 시안화수소는 뭡니까?